한국 오프홀덤 정복기. 안녕하세요, 처키 인사드립니다. 어, 오랜만에 이 한옥 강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최근에 제가 온라인 홀덤 플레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뭐 조회수도 안 나오고 제가 영상을 다시 봐도 뭐 저 같아도 안 보겠더라고요. 재미도 없고 유익하지도 않고 뭐 배울 점도 없고 어, 재미가 없으면 배울 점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뭐 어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더라고요. 어, 저 같아도 안 볼 영상을 계속 올리는 것보다는 뭐 재미는 없더라도 유익하고 얻어갈 게 있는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온라인 홀덤도 이 강의 영상으로 올려드릴 생각이고 어, 플레이 영상은 안 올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 오프 홀덤 강의도 주기적으로 올려드리고 이 온라인 홀덤도 같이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한옵과 온라인은 같은 홀덤이지만 이 플레이 방법이나 어, 사용하는 핸드, 그 다음에 뭐 베팅 사이즈 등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이 같이 접근하시면 안되고 그 게임에 맞는 전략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어, 제가 이 태권도 선수 생활을 이 고등학교 때까지 하고 대학을 태권도학과로 진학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태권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이 태권도도 하나의 운동 중에서 여러 가지 운동으로 나누어집니다. 어, 그 종목 하나하나의 운동 방법이 완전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같은 도복을 입고 같은 태권도를 하더라도 이 운동의 방향이 차이가 납니다. 어, 태권도는 크게 세 가지로 겨루기, 품새, 격파 시범으로 나누어지는데 이 겨루기는 상대를 빠르게 타격하고 점수를 얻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발차기를 찰 때, 어, 스냅으로 빨리 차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운동입니다. 어, 품새는 절도 있는 동작으로 점수가 매겨지기 때문에 어, 발차기를 끝에서 끊어주는 운동입니다. 격파 시범은 이 목표물을 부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발차기가 목표물을 가격하고 앞으로 쭉 치고 나가야 됩니다. 즉 겨루기는 목표를 빠르게 치고 빠지는 운동, 품새는 목표 앞에서 절도 있게 멈추는 운동, 격파 시범은 목표를 치고 앞으로 뻗어나가는 운동입니다. 어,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축구도 풋살과 그냥 십일 대 십일 축구는 완전히 다른 운동인 것처럼 이 다시 hold'em으로 돌아와서 이 hold'em도 크게는 토너, cash, 이 온라인으로 구분하며 이 각자의 게임은 이 룰만 같을 뿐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저는 여기에 이 변칙 종목 같은 한국 오프를 집어넣고 싶습니다. 즉 토너, cash, 온라인, 한국 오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고 싶을 정도로 이 한국 오프는 일반 cash와 다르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어, 한국 오프는 토너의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는 cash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한국 오프 홀덤이라는 채널을 만들고 남들과 다른 강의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완전히 다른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유튜브만 봐도 이 hold'em 강의 영상이 많고 뭐 좋은 서적들도 넘쳐납니다. 하지만 이런 이론들이 과연 한국 오프에서는 얼마나 통할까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이 지인과 같이 한옵을 같이 갔는데, 어, 지인은 요즘 최근에 온라인을 좀 많이 해서 그런가 어, 플레이 스타일이 많이 바뀐 것 같아서 제가 식사를 같이 할 때 살짝 물어봤습니다. 아, 형, 지금 이 플레이가 상당히 optimal한데 어, 이 베팅 사이즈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마디를 했는데 어, 좀 발끈하시더라고요. 어, 결국 지인은 이 지티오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이 한옵에서는 지티오 플레이를 하면 안 된다. 어, exploit이 맞는 전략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어, 뭐 말만 끝나면 지티오적인 관점에서 fold가 맞고 뭐 지티오적인 관점에서 raise가 맞고를 계속 얘기를 하는데 어, 저는 뭐 딱 한마디만 해줬습니다. 형, 그러면 아까 일이오에서 open raise가 십이만이 나왔는데 킹텐으로 오오피에서 왜 call을 했냐. 형이 말하는 지티오 관점으로는 fold가 맞다. 그리고 오픈 사이즈가 이십사 빕이다. 그건 상대가 loose하고 뭐 사용하는 hand가 넓기 때문인데 지금 그 말은 즉 지티오가 아니라 exploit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어, 한국 오프는 왜 지티오와 exploit 중에 exploit이 맞을까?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 이 한국 오픈은 이 테이블의 다수가 short stack입니다. 어, 이백 비비가 왜 short stack이죠? 라고 반문하시는 분도 계신데 천, 이천 게임에서 사십만 원이면 이백 비비입니다. 맞죠? 이 big blind만 보면 이백 비비 deep stack이 맞습니다. 어, 하지만 한옵 천, 이천 게임에서 내가 다니는 가게는 이 오픈 사이즈가, open raise 사이즈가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나온다. 연락 주십시오. 제가 방문해 보겠습니다. 어, 절대 오픈이 오천 원, 육천 원 안 나옵니다. Open raise, open raise가 작게는 삼만, 보통 오만 정도 나올 겁니다. 어, 결국 이 open raise 사이즈가 비비로 본다면 이십오 비비인 겁니다. 어, 결국 한옵에서는 이 블라인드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어, max buy-in이 중요한 겁니다. 천, 이천이든 일이오든 이오텐이든 다 똑같이 big blind가 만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이 이백 비비가 실질적으로는 사십 비비밖에 안 되는 거고, 내가 맥바를 올리고 싶어도 가게에서 정한 맥바가 있기 때문에 올릴 수도 없는 거다. 어, 보통 천, 이천에서 맥바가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일 겁니다. 이 오십만 원이라도 테이블에서 모든 handi가 다 같이 오십만 원으로 시작하면 뭐 그나마 괜찮지, 이 거의 모든 handi가 십만, 이십만 이렇게 사서 게임을 할 겁니다. 어, 여기서 무슨 지티오 플레이가 가능하겠습니까? 오만 오픈하면 쓰리벳도 없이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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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어, 여기서 뭐 isolation 한다고 쓰리벳 사이즈 크게 베팅한다고 누가 fold를 하겠냐고요. 뭐 nice 배당 하면서 다 들어올 겁니다. 어, 두 번째로 이 정형화된 handi들의 성향입니다. 어, 한국 오픈은 이 대다수의 handi들의 성향이 loose passive입니다. 어, 열 명 중에 여섯, 일곱 명은 loose passive하고 뭐 나머지 극악 maniac, 방수 handy 한 명, 뭐 나머지 tight passive도 아닌 뭐 nit 플레이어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maniac이라고 불리는 방수 handi들도 뭐 심지어 공격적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핸, 모든 hand를 다 사용하는 뭐 calling station이죠. 즉 정형화된 성향의 handi들 상대로 이 지티오적인 플레이보다는 exploit 전략이 훨씬 좋습니다.
즉, 이 상대 성향에 맞게 플레이를 하면 되는데, 내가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hand range를 사용하고 어, 몇 프로의 빈도로 쓰리벳과 fold를 섞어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테이블에 앉은 한국 오프의 플레이어들은 어, 브이피아이피가 오십 퍼센트를 넘고 쓰리벳 빈도는 오 퍼센트도 안되는 이 calling station들이면 어떤 포지션에서 사용하는 hand range 빈도보다 그 사람의 스타일이 어떠하니까 내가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전략이 훨씬 좋은 거죠. 어, 가령 내가 자주 가는 가게에 뭐 코딱지 플레이어가 있다고 가정한다면 그 handy 오른쪽에 앉는 겁니다. 어, 컷오프 자리에서 오픈하는 빈도를 늘리고 어, 버튼을 또 두 번 하는 효과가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어, 그 handy는 높은 확률로 fold를 할 거니까요. 근데 반대로 이 브이피아이피가 거의 구십 퍼센트를 넘고 어, 쓰리벳을 거의 주지 않는 전형적인 call만 하다가 녹아 죽는 handy 오른쪽에 앉았다고 해봅시다. 어, 내가 open raise를 하면 call을 할 거고, 뒷집은, 뒷집들은 베팅이 생겨서 쭈루루루 call을 하거나 누군가는 isolation을 통해서 pot steal을 시도하다가 방수 handy와 heads-up을 가려고 시도할 겁니다. 즉, 내가 사용하는 hand range를 좁히고 베팅 사이즈를 키우는 겁니다. 아니면 limp를 타고 누군가 오픈을 하면 크게 쓰리벳을 주면서 pot steal을 시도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테이블에 앉아서 같이 플레이를 하는 handy들의 이 정형화된 성향을 바탕으로 약점을 파고들어 공격하는, 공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어, 세 번째는 이 rake 및 커팅입니다. 어, 한국 오프에서는 이 rake는 어차피 말 안 해도 아실 거고, 이 지티오적인 관점에서 한옵의 rake 시스템에서 플레이 자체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어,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 중에 뭐 pot odds를 계산해서 나의 outs가 pot odds보다 높으면 장기적으로 call을 해야 된다라고 배웠는데, 어, 한국 오프는 rake 때문에 pot odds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뭐 implied odds를 계산해 봐야 되는데, 어, 한옵의 특성상 이 삼십 퍼센트 정도의 뽀뿌를 띄우면 어, 그 뒤에 implied odds는 없습니다.
그 말은 더 이상 칩을 가져오기 힘들다는 겁니다. 어, 이 한국 handi들은 이 뽀뽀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반대 입장에서 투톤 보드에서 한 장이 더 떨어지면 이 극도로 방어적으로 바뀌게 되기 때문입니다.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flush made를 만들고 뒤에 value를 기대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럼 한국 오프에서 rake를 어떻게 이용하냐? 이게 차비처리입니다. 이 본인들이 다니고 있는 가게에서 누군가는 본인보다 높은 차비 처리를 받는 handi가 있습니다. 어, 나는 졌을 때 차비 처리 같은 건 받은 적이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은 지금 당장 그 가게에서 작별을 고하고 다른 가게를 찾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 방문하는 가게에서 rake에 맞게 정당하게 차비 처리를 요구하세요. 어, 뭐 노차비 정rake 게임이라는 것도 이 말이 정rake지 일화를 떼는 겁니다. 어, 정rake라고 해도 뭐 한 타임에 뭐 오십에서 육십 정도 rake가 쌓이고 한 시간에 한 백만 원 정도 됩니다. 다섯 시간이면 오백만 원. 열 명의 handi가 하루에 rake로만 인당 오십을 내는 겁니다. 여기서 차처를 안 해준다? 진짜 양아치죠. 정당하게 요구하고 차처를 받아야 됩니다. 이런 rake 시스템에서 어, 하루 나의 buy-in이 백인데 rake로만 오십을 낸 거죠. 다섯 시간 동안 여기서 무슨 지티오가 의미가 있냐는 겁니다. 이것 또한 가게를 상대로 exploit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국 오프는 다른 온라인이나 cash, 토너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어, 같은 게임이 아닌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 스타에서 빨무랑 일반 게임이 다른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 스타랑 롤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정도로 다른 게임입니다. 어, 오늘 이 강의 내용을 들었을 때 어, 저랑 의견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뭐 제 의견이 틀릴 수도 있고요. 어, 오늘 내용은 뭐 제가 느끼고 경험, 경험해본 결과를 말씀드리는 거고, 이 한국 오프는 exploit 전략이 맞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처키였습니다.